누구세요? 거기 누구 없어요? 저기요!
현, 현영이? 현영이야? 현영아, 너 여기 근처에 있어?
오빠? 오빠, 나 여기 갇혔어. 나 좀 꺼내줘.
아, 현영아, 나도 나도 지금 몸을 못 움직여서 잠깐만. 아, 씨발,
오빠, 어떻게 된 거야?
안 열려.
오빠, 우리 못 나가면 어떡해?
못 나가기 왜 못 나가? 방법 찾아봐야지.
힘으로도 안 열리고 누가 도와줄 것 같지도 않고.
그, 그렇다고 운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잖아? 저, 현, 현영아?
오빠 왜 말을 그렇게 해?
아, 아, 아니 그 그게 아니고 어, 아니
내가 불안하고 힘든데 오빠가 지금 나 한심하다는 듯이 말했잖아.
한심하다는 게 아니라 아니 뭐 우는 걸로 해결이 안 되니까.
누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해서 우는 줄 알아? 아, 나도 불안하고 답답하니까.
알았어, 그 알았으니까.
뭘 알아. 오빠 맨날 알았다고 하고 똑같잖아.
내가 또 언제 어? 아, 아니다. 아니야. 어, 우리 일단 어떻게 나갈지 그 이야기를 먼저 좀.
우리가 얘기하면 뭐 방법이 나와? 지금 둘 다 꼼짝도 못하는데?
그러니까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는 거 아니야. 응? 너도 한번 손으로 밀거나 한번 해봐. 그쪽은 열릴 수도 있잖아. 어?
싫어.
그 싫다고 아무것도 안 할 거야?
어.
아, 씨발 진짜.
지금 나한테 욕한 거야?
아, 아 아니야. 답답해가지고.
뭐가 아니야. 지금 나한테 욕한 거잖아.
맞으면
맞으면?
네가 매번 이러니까. 아니다. 됐다.
오빠가 뭐? 말해봐 계속.
아니라고 그만하자고.
내가 마음에 안 들어?
그런 거 아니라니까.
그러니까 잔 거겠지.
무슨 소리야.
저번 주에 지연이랑 오빠 둘이 연락했잖아.
또 그 얘기야?
또? 또 그놈의 또. 그럼 오빠가 또 하게 안 하면 되겠네.
내가 아니라고 했잖아. 너가 못 믿는 걸 왜 나한테 지랄인데? 내가 너 얼마나 좋아하는데. 씨.
지랄. 지금 지랄이라고 했어.
말꼬리 잡지 마.
더러운 새끼.
뭐?
더럽다고 했어.
그런 건 너겠지. 내가 모를 줄 알아?
뭘 몰라.
너 현수랑 어? 재현이랑 잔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어?
누가 그래?
그게 중요해? 너랑 잔 놈들 둘 중에 한 명이 그랬겠지.
그걸 믿어?
그럼 뭘 믿을까? 어? 나 만나고 그랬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? 하, 씨발 가지가지 하네 진짜.
뭐야 이거? 이거 물 아니야?
그렇겠지.
이게 다야? 이거 물 계속 타잖아.
아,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. 근데 뭐 어차피 방법 없다며. 하, 그래, 씨발 뒤지면 되겠네 뭐.
오빠 미쳤어?
그럼 뭐 제정신이겠냐?
어떡해.
솔직히 지연이랑 잤어. 그러니까 술 마시고 실수로 한번 그런 건데, 아, 난 너랑 헤어지기 싫다고 막 얘기했는데도 막 나한테 달라붙더라고. 자기 뭐 가지고 노는 거냐고. 아, 그래, 나 걔 같은 변명인 거 아는데, 근데 잔 건 맞는데 바람 핀 건 아니야.
그 얘기를 지금 왜 하는데?
어차피 죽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솔직해야 될 것 같아서.
나도야. 오빠 만나기 전에 남자 만나고 잤던 거 맞아. 근데 그거는 옛날 일이고 오빠 만나고 나서는 진짜로 단 한 번도 그런 적 없었어. 나는 오빠 좋아하니까. 울어?
아니, 안 울어.
만약에 우리 여기서 나가면
그럼 그때 진짜 내가 잘할게.
나도 나도.